3차랑 2차랑 둘러싸인 도형이니까 결국 교점을 찾아야 돼. 연립을 해볼게요. X세제곱, 2x제곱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가 되고, 이항하면 x세제곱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4는 0. 됐죠? 조립제법 1, 3, 0, 마 4. 1로 할 수 있지? 됐나? 그러면 x 마이너스 1이랑 요거 x 플러스 2의 제곱이지? 돼요? 0이 되게 한 x는 뭐고? 마이너스 2랑 1이지. 마이너스 2는 뭐를 가지노? 중근 가지지. 결론은 뭐 한다? 2랑 2랑 접한다 이 말이야. 접한다. 3차함수 이렇게 생겼다면 2차함수 이렇게 생긴다. 이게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게 1 이렇게. 됐나? 이때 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찾는 거야. 여기도 이해했지? 자, 지금 2차 함수랑 3차 함수랑 뭐하고 있나 지금? 접하고 있지?
네.
접했지, 맞지? 그래서 생각해봐. 이 2차 함수랑 3차 함수랑 연립을 했어. 2차 함수는 뭐로 생각할 수 있다? X축으로 생각할 수 있지? 이 곡선을 뭐 해버리는다? 이렇게 펼쳐버린다, 이제 펼쳐버리면 쭉 이렇게. 됐나? 펼쳐버리면 이 3차 함수는 모양이 교점이 그대로 따라간다고. 마이너스 2, 1. 이해되나? 이때 요 면적이랑 이 면적이 어떻노? 같다 그랬지?
네.
3차 함수 접할 때 넓이 공식 뭐고? 12분의 3차 계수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몇 제곱? 배제곱. 3차 계수 얼마고? 1이제. 베타는 1이고 알파는 마이너스 2제. 베타 빼기 알파 얼마고? 3이제. 이 답이야 이게. 알겠나 무슨 말인지?